붓다는 말했다. 그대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에는 명상이면 충분하다. 그러나 깨달음의 입장에서 본다면 거기 아직도 무엇인가가 부족하다. 무엇이 빠져 있는가? 자비이다. 자비가 빠져 있다. 여기 자비가 있다면 그대는 이제 다른 사람들의 문제도 풀어줄 수가 있다. 명상은 순금과 같다. 순금은 그 자체로서는 완벽하다. 더할 나위가 없다. 그러나 거기 자비가 곁들인다면 그것은 마치 그 순금에서 향기가 나는 것과 같다. 이것은 보다 높은 차원에서의 완벽함이다. 전혀 질이 다른 차원의 완벽함이 여기 존재하게 된다. 그렇다. 순금은 그 자체로서도 충분하다. 매우 귀중한 것이다. 그러나 이 순금이라는 명상에 자비가 곁들여진다면 명상은 이제 말할 수 없는 향기로 넘쳐 흐르게 될 것이다. 자비가, 바로 이러한 자비가 붓다로 하여금 보디사트바의 자리에 머물러 있게 하는 것이다. 보디사트바의 경지에 이른 사람은 누구나 노력하고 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여 다른 사람들을 도우려 하고 있다. 그들은 그들의 인간적인 몸과 생각을 매개체로 하여 몸과 생각의 언어밖에 이해하지 못하는 우리들을 돕고 있다. 그러므로 가장 좋은 도움은 이들 99도에서 끓고 있는 사람들에게서 가능하다. 왜인가? 무엇 때문인가? 그들은 아직 깨달음을 얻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들은 깨닫지 못한 사람들의 길을 잘 알고 있다. 그들은 깨닫지 못한 사람들의 언어를 알고 있다. 그들은 아직 이 세상에서 고뇌와 고통으로 신음하고 있는 깨닫지 못한 사람들과 함께 살고 있으며 아직 이쪽 언덕에 머물고 있다. 그러나 다른 의미에서는 그들은 이미 99%는 초월하였다. 99%는 이미 건너갔다. 그 나머지 1%가 그들을 이쪽 언덕에 연결시켜주고 있으며 그 1%가 다리 구실을 하고 있다. 그러므로 보디사트바는 붓다에 아주 가까이 갔으면서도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기 위하여 이쪽 기슭에 좀 더 남아있는 사람이다. 이제 그는 도달하였다. 그래서 그는 자기가 걸어온 길을 사람들에게 알려주고 싶어 한다. 이제 그는 알았다. 그래서 그는 자기가 안 것을 나눠주고 싶어 한다. 다른 사람들은 아직도 어둠 속에서 헤매고 있다. 그는 그들에게 그의 빛을, 그의 사랑을 나눠주고 싶어 한다.